몸매 좋은 내 헬창 애인, 나에게 미쳐있는 내 애인, 당신의 선택은? 둘 중에 뭐가 나아요? 자꾸 현실로 돌아가지 마.
솔직히 얘기해.
아니야.
내가 하니까 본인도 해야 돼. 이게
꼰대 마인드야 혹시? <laughs> 더 베러 진취적인 삶을 사는 아들 진사마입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자기관리까지 하고 몸매까지 좋은 내 애인. 정말 로망 같은데요. 하지만 이 애인이 단지 취미가 아니라 운동에 미친 헬창이라면, 운동에 미쳐 살고 있는 몸매 좋은 내 헬창 애인, 운동이란 건 절대 모르고 허약 그 자체, 몸매까지 안 좋지만 나에게 미쳐있는 내 애인, 당신의 선택은? 가보시죠.
좋아요, 안 좋아요.
제발 둘이 바꿔줘요.
아, 네.
나 키 큰 사람 옆에 서 있는 거 제일 싫어. <laughs> 내 애인은 몸이 너무 좋아.
몰라요, 아직.
근데 아니 지금 말고 자꾸 현실로 돌아가지 마. 자꾸 제발.
음.
근데 운동에 미쳤어.
네.
그래서 하루 종일 운동만 해. 그냥 모든 올린 생활이 운동이야.
싫어요.
이거랑 운동 일절 안 해. 허약하고. 둘 중에 뭐가 나아요? 뭐가 나아요? 아 싫어.
아, <laughs>
<laughs> 와, 나 이분 진짜 리얼이었어 방금.
전자가 나은 것 같아요. 운동 엄청 하는.
하늘 차라리 미친놈이?
아, 다, 아, 네.
오케이.
<laughs>
저는 네, 후자 할게요. 예.
나한테 미친 게 낫다는 거네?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럼 지금 여자친구분 전자와 후자 중에 어디에 가까워요?
여자친구요?
중자?
솔직히 얘기해.
<laughs> 아니야, 더하면 둘이 싸울 것 같아.
솔직히 얘기하라고.
아니, 운동 전자에 가깝다.
<laughs> 아, 전자에 가깝다.
예, 예.
오케이, 알겠어요. 이거 끝이에요. 운동에 미친 여자친구 또는 운동을 절대 안 하는 여자친구.
예, 예.
그럼 본인의 선택은?
저는 운동에 미친 여자친구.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인 얘기긴 한데 중간이 제일 좋긴 한데 둘 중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그래도 예.
굳이 고르려면?
아니 저 나이를 먹다 보니까 좀 관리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비슷한 또래인데 관리를 아예 안 하면은 좀 걱정도 되고 그럴 것 같아서.
실제로 혹시 지금 여자친구분이 있지 않아요?
예, 있습니다.
혹시 운동하시나요?
아, 필라테스 강사예요.
와! 자, 선생님 여쭤보겠습니다.
네.
자, 몸은 너무 좋죠. 운동에 미친 여자친구. 아니면은 나와의 시간을 다 보내주지만 운동을 일절 안 하는 여자친구. 당신의 선택은요?
저는 운동을 하는 여자친구.
미친 여자친구죠.
네, 미친 여자친구.
하는 여자친구 아니라? 왜?
예, 저희는 이제 또 다이어트도 해야 되니까 이제 운동 안 하는 여자친구랑 만날 때는 식단할 때 데이트가 너무 애매해져 버려서 같이 이제 식단하고 데이트할 수 있는 네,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몸매가 좋다 이런 걸 떠나서 건강하다를 떠나서 나와 좀 관심사가 좀 공통이고, 그치.
좀, 네, 네, 약간 결이 맞는 친구.
나는 이제 직업으로 이걸 계속 다이어트를 또 시즌을 준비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그 시간을 좀 이해도 해주고 함께 보낼 때 좀 약간 데이트든 시너지를 내줄 이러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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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가세요, 아저씨. 자, 그럼 오세요, 아저씨.
감사합니다.
자, 바톤 터치. 자, 빨리 가겠어요, 아저씨는 뭐 한동안 찍는 거 아니니까. 자, 운동에 미친 여자친구 아니면 운동을 일절 안 하는 여자친구.
야, 굳이 선택한다면 해야겠지.
네. 왜? 형님은?
어?
나를 이해해 줄 수 있어 똑같이?
아니요, 그건 별로 상관없어요. 내가 하니까 본인도 해야 돼.
그 이유는 왜?
이게 그치, 꼰대 마인드.
꼰대 마인드 혹시? <laughs> 꼰대 마인드. 운동하고 있으시잖아요. 하니까 좋아요 좀?
네.
아, 그래요? 진짜로? 내 앞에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운동에 미친 애인? 운동을 절대 안 하는 애인입니다. 남자친구. 회원님의 선택은?
저는 헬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왜?
자기 계획대로 움직이는 모습이랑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하는 게.
아, 자기 관리하니까? 그럼 어느 정도 선은 안 넘었으면 좋겠다 했어요?
식단 너무 맨날 맨날 하는 거. 그 운동 힘들어가지고 나한테 그 감정을 쏟아붓는
아, 그럼 식단도 이제 나랑 같이 없을 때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나랑 있을 때 매번 데이트 때마다 식단하고 좀 뭐 특별한 날 여행 가고 그랬는데도 막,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식단은 뭐 같이 이건 괜찮은데 좀 정도를 넘을 정도로 그러니까 그런 거죠.
매번
그리고 본인의 그 힘듦을 운동 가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와서 나한테 힘든 감정을 다 쏟아붓고 이런 거.
그런 것만 아니에요.
아, 어느 정도 나랑 있을 때는 우리 둘만의 이거에 좀 간격을 만들어놨으면 좋겠다는 거네.
음,
내 시간은 확실하게 확보가 되게. 끝이었어요, 이거. Thank you! 회원님의 선택은?
저는 전자.
왜? 이유는?
왜냐면, 아니, 저한테 막 같이 그렇게 막 놀러 가서 헬스장 가고 이럴 때 그 시간을 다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면은 건강한 게 낫죠.
아, 그러면은 그렇게 미친놈처럼 운동하고 이래도 상관없다.
강요하지 말고.
근데 나한테 그걸 강요하지만 않으면 된다. 너의 취미니까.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거 끝이에요.
아, 그래요?
끝.